십이 삼 윤석열 계엄과 탄핵을 언급한 내용인데요. 어, 그중에서 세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권성동 국민의힘 대표 권한대행은 어제 원내대책회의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탄핵소추안이 헌재에서 기각되면 그 탄핵안을 발의, 표결한 의원을 직권남용으로 처벌해야 한다. 이런 위헌적 발상이 오선 중진의 입에서 나온 것이 매우 충격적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사십오 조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관하여 국회 외에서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권대행의 말대로라면 헌재에서 인용이 되면 권대행은 처벌을 받을 겁니까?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최형두 의원은 비상계엄 선포 당시 국회 본회의장에 달려오지 않은 민주당 중진들을 내란 공범죄로 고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자승자박하는 바보 같은 주장을 펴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게 고발을 하려면 첫째, 십이 삼 윤석열 계엄이 내란이었음을 최형두 의원 스스로 인정을 해야 합니다. 아, 그런데 저런 주장을 하는 것을 보니 내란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표결에 불참한 의원 대부분이 국민의힘 소속 의원인데 여러분에 대한 고발도 검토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참고로 이 불참 리스트에 최형두 의원 본인도 속해 있습니다. 워낙 급해서 그런지 단체로 이성을 놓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의원 구십 명이 비상계엄 당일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표결에 불참한 이유와 관련해서 나경원 의원이 아주 기가 막힌 변명을 늘어놨습니다. 어제 산자위에서 국회 경내로 들어오려 했을 때 민주당 지지자들로 국회가 포위됐다라면서 민주당 때문에 표결을 못했다라고 탓을 한 것인데요. 아, 그날 국민의힘 의원 단체 대화방에서 국회 상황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됐고 그 내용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미 국민들께서 많이 알고 계십니다. 거짓말도 정도껏 해야죠. 대화방 메시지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영 시 오 분 김재정 의원이 당사 도착한 의원 명단을 공유했는데 여기에 나경원 의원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보다 이 분 앞서 영 시 삼 분 우재준 의원이 경찰이 적극적으로 막지 않는다, 담 넘어와달라라고 합니다. 일 분 뒤에는 박수민 의원이 담 타고 진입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의 당사에 도착했던 김재정 의원의 이 명단을 봤을 때 자정 무렵이나 그 전에 당사에 도착해 있을 텐데요. 어, 그런데 같은 시각 서명원 의원이 담벼락 곳곳에 경찰이 배치돼 담 못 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국회를 포위한 것은 경찰이고 본인이 당사에 도착한 때 담 넘어 국회로 들어온 국민의힘 의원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히 민주당 지지자를 걸고 넘어집니까? 들어오기 싫었거나 들어올 수 없는 이유가 있었겠죠. 이러니까 요즘 국민의힘을 두고 반성이 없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아, 반성할 줄 모르는 국민의힘이 내란수계 윤석열을 배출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고 하더니 윤석열의 후한무치도 또한 대단한 수준입니다. 석동현 변호사가 나 내란합니다 라고 예고하고 하는 내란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내란을 부정했습니다. 윤석열 본인이 내란 아니다라고 우긴다고 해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윤석열이 지난 십팔 일 생일을 맞았다고 하는데 지지자가 보낸 생일 축하 화환은 챙겼고 헌법재판소가 보낸 탄핵 심판 관련 서류, 수사기관이 보낸 출석 요구는 받지 않았습니다.
똑바로 수사를 받고 심판을 받을 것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우원식 의장께서 내란 국정조사 특위 명단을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제출하라고 하셨습니다. 막말 대잔치 기한, 이 국민의힘은 이 기한을 엄수해 주시고 내란 진상규명에 적극 동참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